원래부터 집이 금수저인가요?
아, 절대 절대 아닙니다. 열정페이에다가 육 일째 그래서 일 년 동안 월급을 육십에서 칠십만 원. 돈이 없어가지고 고시원에 밥값을 못 내가지고 고시원에서 쫓겨나고 시골에서 서울 올라온 친구들한테 다 전화를 해가지고 아, 나 니네 집에서 한 달만 살게 해주면 안 되냐, 삼 개월만 살게 해주면 안 되냐, 그렇게 이사를 아홉 번을 했습니다. 쉼터도 알아봤었어요. 청소년 친구들이 가는 쉼, 밤에는 쉼터에서 웨이터를 한 적도 있고, 그리고 편의점에서 일했던 제일 큰 이유가 폐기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했어요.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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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워낙 많이 해보셔가지고 손놀림이 거침없네요.
아니 뭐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데. 빨리 아버지 무게 들고.
아, 소문났어요?
네, 소문났어요.
아,
잘 자른다고.
<laughs> 오늘은 욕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명인이네요?
네.
<laughs>
봉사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게 없어요. 그냥 가서 잘라드리면 돼요. 얼굴에 철판 깔아야지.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일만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일 유명한 친구 한 분만 말씀해드리면 박재범.
어떤 차가 있습니까?
지금 S클래스, 그리고 페라리, C클래스, 저 서킷 타려고 이제 수동차를 이천 정도는 벌었지 않나.
네.
강연도 많이 나가고 교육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양쪽 구레나루 길이가 다 이 차이도 무조건 나게 돼. 내가 한 번 멋있게 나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얘는 뭐예요?
저희 강아지. 네, 제 가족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현재 거주하는 곳은 동대문이고 강남에서 작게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헤어 디자이너로도 활동하고 있는 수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오! 앉는다.
기다려. 기다려. 이거밖에 할 줄 몰라.
<laughs>
기다려. 이제 기다려.
강아지는 여기서 키우는 거예요?
제가 맨날 데리고 항상 출퇴근을 같이 해요.
아, 데리고 출퇴근을 하는 거예요?
네, 얘는 맨날 이렇게 있는 자세 제일 좋아해요.
<laughs> 아기 같은데요.
두 살. 두 살이고 이름이 민식인데 여자애.
사장님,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오전에 봉사활동을 갔다가 제가 맨날 가던 게 있거든요.
네.
봉사 다 하고 다시 매장 와가지고 고객님들 맞이하는 스케줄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봉사활동, 뭐 어떤 봉사활동이에요?
그냥 제가 예전부터 가던 봉사가 있는데 길거리 가가지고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머리 잘라주고.
아, 길거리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비용 안 받고 해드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힘드신 분들 또 생각보다 많은 미용하는 분들이 봉사를 다니시거든요.
아, 예.
그럼 사람들이 손이 다 힘든 곳 한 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좋은 일 하시네요. 얘도 따라가는 거예요?
얘는 못 갑니다. 못 가고 저희가 매장이 원래 오픈이 이제 열한 시인데 지금 아직 열한 시 안 돼서 지금 친구들 오픈 준비를 하고 있고 우선 친구들이 많은데 저희 첫째 제자 분들 중에 제일 헤드고 제일 경력이 많이 됐고 디자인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항상 저랑 같이 가는 친구라서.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스물네 살이고 원장님 팀 첫째로 일하고 있는 나은이라고 합니다.
네. 어, 나은이에요, 이름이?
네.
이 영상을 보실 미래 고객분들에게 한마디.
아, 원장님 밑에서 커서 저는 실력과 센스가 뛰어나니까 <laughs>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네.
팔월 달에 데뷔합니다. 팔월 달에.
연습 많이 하셔야겠는데요?
맞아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간다.
<laughs>
어, <laughs> 가자.
네.
원장님이 가니까 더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직원들이?
아니에요. 저희들 저랑 일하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모든 사장들의 착각이야. 나 하나 뒤에 타야 돼.
네.
사장님, 차가 굉장히 좋은데 원래부터 집이 금수저인가요?
아, 절대 절대 아닙니다.
이게 제 상식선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머리를 잘라서 페라리를 탈 수가 있습니까?
네네네. 어, 보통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저희같이 어린 미용하는 친구들도 일 열심히 해서 페라리를 탈 수 있다라는 것도 좀 보여주기 싶은 것도 있었었고, 진짜로 그냥 머리만 열심히 잘라서 아무런 뭐 주식 저는 부동산 이런 거 탈 줄도 모르고 오로지 이발만 해가지고.
아, 그래요? 사장님, 그러면 이 일을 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지금 올해 서른넷이거든요. 아, 이 일은 고삼 때부터 했어요. 뭐 집안 환경도 있고 뭔가 좀 빨리 돈을 벌기 위해서 제 또래 친구들보다 더 빨리 사회생활을 시작을 해서 그냥 계속 이것만 했어요.
네.
고삼 때도 군대 갔다 오고 미용을 제대로 시작한 거는 스물세 살이었는데 그 전에도 하긴 했었어요. 계속 인턴 기간을 육 년 했습니다. 이게 또 라떼는 라떼는 하는데 저 때는 한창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열정페이에다가 육 일째, 그래서 육 년 동안 월급을 육십에서 칠십만 원.
네. 육십, 칠십 정도 받았다고요, 월급을?
근데 이제 저 때 미용했던 모든 분들은 다 그렇게 받으셨어요.
아.
그 엄청난 그런 힘듦과 스트레스를 이겨내면서 다 디자이너가 됐습니다. 저 때는.
아.
그렇다고 요새 친구들이 뭐 쉽다는 건 아닌데 예전에 좀 힘들었죠.
<laughs> 라떼는.
네, 뭐 근데 그런 말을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 때는. 어쨌든 사람들이 이렇게 외적으로 보이지는 것만 보게 되면은 이제 피디님이 했던 것처럼 제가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막 좋은 것들 타고 다니니까 집이 금수저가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을 엄청 많이 들었는데 절대 아니고, 제가 미용하는 사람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계기가 제가 막 문신도 있고 튀니까 제가 인턴 시절 때부터 팔로우를 해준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이 보는 너무 빠른 시간 안에 제가 성장을 해서, 그래서 그 친구들은 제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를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 그냥 너무 힘든 시절을 오래 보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엄청 작은 시골, 고향 말해도 몰라. 너무 시골이라.
아, 어딥니까?
선산이라고 아세요?
선산휴게소.
아, 그 맞아요. 거기 선산휴게소 밑이 저희 집이에요.
예.
저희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는 관계로 저는 할머니 손에서 스물세 살 때까지 살았었습니다. 서울을 올라왔는데 고시원에 오래 살았거든요. 일도 두 개씩 했습니다. 아침에 미용실 일하고 저희 고시원 앞에 편의점에서 알바하다가 그게 돈이 또 얼마 안 되니까 밤에는 신림에서 웨이터를 한 적도 있고 방법이 없었어요. 그렇게 살았었는데 네, 돈이 없어가지고 고시원에 방값을 못 내가지고 고시원에서 쫓겨나고 돈이 없으니까 쉼터도 알아봤었어요.
월세 내고 해야 되니까.
청소년 친구들이 가는 쉼. 근데 그것도 뭐 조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고 시골에서 서울 올라온 친구들한테 다 전화를 해가지고 아, 나 니네 집에서 한 달만 살게 해주면 안 되냐, 삼 개월만 살게 해주면 안 되냐, 그렇게 이사를 아홉 번을 했습니다.
아, 친구 집에 얹혀 살면서
네. 계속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힘들게 디자이너가 되고 돈 열심히 벌어서 이제 진짜 제 힘으로 들어갔던 제 집이 안지현, 제 인생에서 가장 간절하고 제일 빛났던 시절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행복했던 좀.
행복하진 않았었어요.
아, 그래요?
행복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제일 내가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았지 않냐. 그래서 거기서 또 오래 살다가 또 원룸, 원룸에서 열심히 살다가 오피스텔, 오피스텔 열심히 살다 이제 아파트 이렇게 오는데 십 년이 걸렸었어요. 그때는 그게 힘든지 몰랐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어, 저는 두 번 다시 돌아가기 싫고 어, 다시 어릴 때로 돌아가기 힘든다 그러면 돌아갈래? 라는 질문을 한다면은 저는 절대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예. 어. 아.
절대.
<laughs>
제가 이렇게 서울에서 생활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겪어본 거는 아, 남자는 돈이 없으면 무시를 받는다라는 것도 너무 많이 느꼈었고 두 이런 돈이라는 거에 대한 관념도 심했었고 그냥 진짜 죽게 살기로 살았었어요. 그 어떤 친구들보다 성실하게 열심히 일만 하면서 살았었어요. 네, 그래서 이 페라리를 샀습니다.
<laughs> 야, 그러면 궁금한 게 현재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에 살고 계십니까?
네. 어, 매매는 아니고 전세고 래미안에 살고 있고 이런 강연회 교육 같은 데 가면 저한테 이제 주차해야 된다고 주-, 차 번호 불러달라 그러고 제가 차 번호를 몰라요.
아.
어, 사람들이 어떻게 차 번호도 모르냐 이러면은 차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차를 또 좋아해서 지금 S클래스, 그리고 페라리, C클래스, 저 서킷 타려고 이제 수동차를 하나를 샀는데 어, 벤츠는 하나 정리하고 부모님 해드리고 지금 세 대, 페라리, 벤츠 그리고 서킷 타는 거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어떤 차가 있습니까? 예. 아. 그 유지비만 해도 장난 아니겠네요.
최대한 뭐 이제 현찰로 살려고 하는 편이라서 근데 철이 없죠. 그래서 집을 못 샀습니다.
예.
그걸 안 했었으면 집을 샀었을 건데 후회 당합니다.
<laughs> 흙수저 바닥에서.
네, 완전 진짜 바퀴벌레처럼 살았다.
아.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라면인데 고시원 살면 라면을 무한 제공해주거든요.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평생 먹을 라면 다 먹었어요.
아.
그리고 편의점에서 일했던 제일 큰 이유가 튀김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했어요.
밥값 아낄 수 있으니까.
네, 뭐 그때
아, 근데 궁금한 게 무료 봉사를 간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이 일은 칠 년이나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네, 맞습니다. 제가 디자이너가 되고 제일 먼저 했던 게 봉사활동이고 저 할머니랑 평생을 살았잖아요.
이십삼 년.
네, 평생을 살았고 제가 살던 동네가 할아버지들 할머니들밖에 없었었어요. 그 할머니가 그냥 맨날 이렇게 하는 말로 너 기술이 생기고 힘이 생기면은 힘든 사람 데리고 살아라라는 말도 많이 했었었고 어른들 머리를 잘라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미용하는 분들이 봉사를 다니시더라고요. 안 보이게 좋은 일을 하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찾아갔던 곳이 이천십칠 년도에 영등포역이었어요.
자동 체크되니까요.
사장님 어르신들하고 친하신가 보네요?
아니 뭐 종종 이렇게 친하게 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렇게 따가운 시선도 많이 느껴지고, 원래 더 많은데 저희가 원래 오는 시간대가 일부러 점심시간이나 좀 지나서 오는데 저희가 가는 루트로 가겠습니다.
아, <laughs> 저 앞에 어르신들이 엄청 많네요.
맞아요. 저희 무료 급식한다고 어르신들께 줄 쫙 서 있거든요.
그 앞에서 이제 하시나요?
네, 그냥 이거 들고 그냥 이게 들고 서 있습니다. 이렇게.
아,
또 장비를 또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또 빌리는 곳이 있습니다.
네네. 아, 의자 빌리는군요.
네, 있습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식사를 하시려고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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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에요.
아, 아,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이쁘게 깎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예.
블로그에 올리게.
<laughs>
우리 이쪽을 보세요.
아, 홍보 많이 해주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시네요.
저희가 이제 가서 모집해 오겠습니다, 어른들을. 어떻게 하냐면 그냥 가서 소리 지릅니다.
네.
머리 잘라드린다고. 아버지, 머리 잘라드릴게요. 아니, 머리. 이발. 여기 바로 앞에서 잘라줄게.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야, 이제 멋있게 잘라줄게요.
첫 고객분이시네요.
네, 맞아요. 아이, 그럼요.
워낙 많이 해보셔가지고 손놀림이 거침없네요.
아니, 뭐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데.
<laughs>
그리고 빨리 아버지 무게 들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잘라줘. 이 대 팔.
이게 또 일반 미용실에서 할 때랑은 완전 다르네요.
아무래도 빨리 잘라줘야 돼.
진짜 속전속결로 해드려야 되네요.
예, 예. 맞아요.
맞죠?
어. 아버지 끝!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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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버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뒤에 카라, 카라, 카라. 아우, 한 십 년 젊어졌어. 아이고, 십 년 젊어졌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
강남에서 미용실 한다고 계속 어필해야 되네요.
어.
<laughs>
아니, 안 민다.
여기서 깎으면 그 강남에 가는 노인네들이 어디 있어요?
아,
아, 소문났어요?
네, 소문났어요.
아.
잘 깎는다고.
<laughs>
윗머리 아예 안, 안 자를게.
거기 자르지 마.
어, 알았어, 아버지. 알았어, 보고 깜짝 놀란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날 더운데 진짜 힘들겠네요, 이게.
어, 근데 더워요.
야, 진짜 속전속결로 후다닥 해, 해드려야 되네, 맞죠?
예, 맞아요.
날도 덥고 하니까.
많이 잘라, 열 명까지 잘라요. 아, 근데 너무 더우니까.
해주죠.
아, 빨리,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내지 말고 가위로만 해갖고서 조금씩만 이쁘게만 잘라주세요.
저렇게 원장님처럼 자를 수 있어요?
연습 중입니다. 열심히.
<laughs> 엄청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손이 진짜 안 보여야 돼요. <laughs> 오늘은 욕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아, 아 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네.
아, 자르게? 아, 잘라줄게. 근데 진짜로 아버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멋있어졌어.
맞아요.
어. 아우, 고마워요. 아버지 갈게요.
원래 아시는 분이에요?
올 때마다 뵀어요.
근데 못 자르시다가 이번에 자르시네요.
예, 아버지 뭐 다 막 안내해 주시고 어르신들 도와드린다고 못 자르다.
아.
아, 고마워요. 아, 아, 먼저, 먼저, 뭐, 아버지 먼저 해주세요.
<laughs> 홍보를 너무 많이 하고 계신데 <laughs> 강남에서 이십만 원 받는다고. <laughs>
그냥 똑같이 자를게. 원래 자르면. 어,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잘 잘랐죠? 네. 아버지 들어가세요. 네. 아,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다 잘랐어요. 갈게요. 감사합니다. 저 명함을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아, 명함이 없어요?
명함 안 갖고 왔는데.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합시다.
어, 아예, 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명인이네요?
네.
<laughs> 네.
너무 더운 날에는 안 하는 게 좋아.
<laughs>
우리는 상관없는데 힘들고 혹시나 또 하다 막 쓰러질까 봐 어떡해. 그럴 수 있어요.
아.
네, 나중에 다 돌아오지 않을까?
<laughs> 이 좋은 일 한 게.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이거는 보여주기식이 절대 아닙니다. 뭐 그래도 욕할 사람들은 욕하겠지만,
근데 저렇게 어르신들하고 친하고 막 인사하고 이런 단골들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꾸준하게 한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원래 여기보다 더 꾸준히 오래 다니던 데가 있어요. 그 개포동 판자촌.
아.
여기도 맨날 가던 곳이 있어요.
아.
대통령 됐으면 씨발 작살났어.
<laughs> 그쵸. 화가 많으신 어르신인데.
어, 이게 어 엄청 많아요.
아.
오늘은 좀 덜한 건데, 예, 욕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 아, 미용하는 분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거든요. 봉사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게 없어요. 그냥 가서 잘라드리면 돼요.
아.
처음에는 좀 막 그런, 그런 게 있긴 있는데 얼굴에 철판 깔아야지. 처음엔 저도 그랬는데 뭐 맨날 하다 보니까.
아. 예, 그냥 일상이네요.
그리고 한 명 잘 자르면 우르르 달려옵니다.
<laughs>
진짜로 한 명 잘 자르면. 그래서 처음에 너무 겁먹지 말고 해, 해 드리다 보면은 할 수 있어요. 맞아.
강남에서 미용실 하고 있다고 계속 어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그런 말 해도 안 믿어요.
<laughs>
날씨만 더 선선하고 좋았으면 더 많이 잘라드렸을 건데 아버지들 식사도 하시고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일단 최대한 잘라드리고 이제 다시 매장으로 가서 이제 또 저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이제 생업으로 돌아가시네요.
돌아가야죠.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laughs>
맞아.
스케줄 있어가지고 또 올게요, 아버지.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기다려주세요.
사장님, 날 더운데 계속 마이까지 입고 자르던데 이유가 있나요?
아. 어, 어, 안 좋게 보니까 아무래도 막 문신 입고 그러면 너무 안 좋게 봐서 일부러 긴팔 입고 끝나면 처음에는 저기 저 도와주시는 분들도 에?
아, 네.
이 사람 뭐지? 이렇게 막 쳐다보고.
네.
<laughs> 음, 그래서 최대한
근데 타투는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이게 바늘로 잘못해가지고 그 덥다 보니까 저 애매한 거 싫어하거든요.
덥고 덥고 하다 보니까 그랬네.
아, 좀.
아, 아,
아, 근데 괜히 했어요. 어른들 말 틀린 게 하나도 없어.
아.
진짜 타투 하시면 안 돼. 나은아, 타투 한번 보여줘, 너도.
엄마 보면 안 돼.
아, 맞다, 엄마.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아. <laughs> 엄마 뭐야.
진짜 가자.
이제 매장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다시 저의 일터로 이제 가면 또 제 고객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그러면 페라리도 타고 계시고 차도 여러 대 가지고 계신데 디자이너 때 수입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디자이너 때 좀 운이 좋아서 돼가지고 한 이천 정도는 벌었지 않나.
네네네. 월에.
네, 저는 뭐 매장에서도 일하고 강연도 많이 나가고 교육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
근데 저보다 잘 버시는 분들은 엄청 많으세요.
아, 강남에요?
어, 뭐 강남에도 그렇고 뭐 숨어있는 고수들도 너무 많고 저는 뭐 일개 디자이너일 뿐이라서 운이 좋았습니다.
아, 그럼 디자이너 중에서도 성공하신 분들이 엄청 많, 많네요.
네. 아, 너무 많죠. 너무 많죠. 너무 많습니다. 일을 생각보다 심각하게 병적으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친구들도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좀 쉬어라 쉬어라 라는 말도 많이 할 정도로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일만 했습니다. 근데 그게 또 이유가 있어요. 제가 겪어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뭔가를 가지게 되면은 순간이 불안해지더라고요. 힘들었었을 때의 기억도 너무 많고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막 다른 친구들처럼 비주얼적으로 너무 훌륭한 것도 아니고 뭐 미친 듯한 기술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아 내가 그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하는 게 그냥 남들보다 많은 시간 일을 하는 거였어요.
네.
그건 내 의지대로 되는 거니까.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일을 하다 보니 그게 습관이 됐고.
그러면 강남에서 이렇게 미용실을 하면 연예인들도 혹시 온 적 있나요?
네. 네. 어, 연예인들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연예인들을 하려면은 메이크업을 같이 해야 돼요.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저희는 연예인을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오는 연예인들은 진짜로 저희한테 머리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소개를 한다거나 보통은 다 소속사랑 다 연관돼 있는 대로 가는데 저희한테도 오긴 옵니다.
아, 혹시 누구 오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어, 대표적으로 제일 유명한 친구 한 분만 말씀해 드리면 박재범. 네, 맞습니다.
어, <laughs> 아, 그래요?
네.
야.
아, 어, 갔다 와, 갔다 와.
<laughs> <laughs> 일을 하시면서 좀 가장 힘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나요?
일을 많이 하고 그런 거는 힘든지는 전혀 모르겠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제일 힘든 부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박증이라는 게 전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내가 잘못하게 되면 다시 힘들었을 때로 돌아갈 수도 있고, 이거를 지켜야 돼, 더 잘 돼야 돼 라는 그런 강박증이 너무 심해서 그냥 맨날 못 쉬고 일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아무것도 없을 때 바닥부터 본 친구들 있잖아요.
음.
그 친구들이 이제 이 일을 처음에 시작한다 했을 때 뭐라고 했었나요?
뭐
디자이너를 하려고 상경한다.
고향에서 하라 그랬죠. 저 힘든 시절을 다 오래 봤으니까 그 친구들도 제가 이렇게 될 줄도 절대 몰랐었고, 저도, 저도 몰랐었고, 지금은 너무 다른 세상 사람 보듯이 보죠.
아. 부모님의 반응은 좀 어때요?
뭐 일단 너무 좋아하시죠. 너무 좋아하시고, 제가 또 잘 된 것 중에 하나가 부유한 집안에서 산 건 아니지만 엄마 아빠에 대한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자랐고, 그리고 제가 미용을 처음 하게 된 것도 저희 부모님 때문에. 저희 엄마가 시골에서 미용실을 작게 하시거든요. 제가 맨날 이렇게 답이 없이 맨날 학교도 안 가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미용을 해봐라 라고 했던 게 저희 엄마였어요. 내가 하는 일이라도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게 지금까지 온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맨날 집에 가서 자면 몰래 옷을 벗겨봤거든요. 문신했나 안 했나 보려고. 근데 제가 이제 좀 잘 되고 맨날 돈 벌어다 주니까 집에, 집에 가면 맨날 고기 구워주고 <laughs> 막 매스컴 신문 이런 거 나오면 집에 다 걸어놓고 엄청 좋아하시죠.
예. 아, 사장님이 뭐 신문이나 이런 데 나가고 하면.
음, 아, 아. 엄청 좋아하시죠. 제일 좋아하시죠. 또 제가 또 열심히 살아야 되는 또 원동력이기도 하고.
그러면 일 하시면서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이 업을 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았던 손님이 있나요?
네. 일단 봉사활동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어, 여자분들끼리 가기에는 조금 위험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쪽에서는 너무 술 취하는 분들도 많고, 머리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머리 자르려고 봤는데 머리 여기 뒤통수에 막 호치키스 박혀있고, 또 일하면서는 뭐 해프닝이 너무 많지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디자이너 된 지 얼마 안 되고 되게 예쁘신 고객님이 오셨었는데 앞머리만 자른대요.
아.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손을 너무 떨어가지고 고객님이 막 이렇게 다다다닥 계속 때렸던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손님이 뭐라던가요?
웃긴데 참고 있는 것 같았고 뭔가 일부러 말을 안 하고 이렇게 계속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 이후로부터 못 봤어요. <laughs> 맞아요.
사장님 일하면서 직업병이나 이런 게 있나요?
뭐 많은 미용하는 사람들이 공감하겠지만 제가 맨날 아까부터 차고 다니는 보호대, 손목 아프고 뭐 어깨도 아프고 온몸이 다 아파요.
아.
근데 손목이 제일 심하죠. 아무래도 제일 많이 쓰니까.
사장님 그러면 이제 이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추천할 만한가요?
어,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 예전에야 뭐 공부 안 하면 미용 배우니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요새 보면 어, 너무 멋있는 사람들도 많고, 제가 해보고 느낀 결과 너무 가치 있는 직업이고 어, 너무 좋은 직업이에요. 가위 하나만 있으면 절대 굶어 죽을 일도 없고 그런 직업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
어, 자기들이 돈 내고 머리 자르러 오면서 선물 사오고 먹을 거 사오고 어, 그런 직업이 몇 개 없어요.
아, 맞아요. 어, 사람들을 좀 기쁘게 해주는 직업.
음, 네, 그쵸. 그리고 저희 아빠가 제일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건데, 추울 때 따뜻한 데서 일하고 더울 때 시원한 데서 일하는 데가 제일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를 보시고 미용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진짜 절대 그 생각이 틀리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이 목표는 높은데 노력을 안 하는 사람이 이 세상 제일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미용을 하기로 했으면은 남들 하는 것만큼만 하면서 절대 잘 될 수가 없어요. 절대. 내가 남들보다 이만큼 더 잘 되고 싶으면 여기에 맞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십 대 노력한 갭 차이는 삼십 대 때는 절대 못 따라와요. 이십 대 때 뭐 솔직히 뭐 부러울 수 있죠. 돈도 없으니까 뭐 놀 그것도 없었었는데 이십 대 때 조금 희생하면 진짜로 삼십 대 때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제가 겪어봤잖아요.
사장님, 그러면 이제 촬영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자유롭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영상을 보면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응원해주는 분들도 너무 많겠지만 분명히 욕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저는 그런데 너무 단련돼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저는 그것도 관심이라 생각하고 미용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사회로 나오고 세상과 맞서 싸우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성공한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자리까지는 진짜 무슨 직업이든 노력만 다 하면 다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는 다 알아요. 성공하는 방법도 다 알아요. 근데 알면서도 안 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예요.
음.
제가 항상 저희 어린 친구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거는, 네가 나중에 디자이너가 되고 돈을 벌어서 네가 갖고 싶은 거는 꼭 하나 가져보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네.
작은 거 말고 차든 시계든 뭐든 노력을 해서 그거를 이뤄낸 사람이랑 안 낸 사람이랑의 그거 차이는 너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뭔가를 하나 얻어보면 어? 내가 노력하니까 되네라는 걸 깨우친단 말이에요. 저는 우연찮게 그걸 겪었었고, 꿈들이 목표들이 너무 막연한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렇게 되고 싶으면 정말로 진짜 간절하게 노력하시면은 누구나 다 뭐 페라리든 뭐든 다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뭐 꿈, 목표 이런 것들이 절대 허황된 꿈이 아니니까 생각하는 대로 믿고 가시기를 진짜 진심으로 기도하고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진짜 멋진 인터뷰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마이오헤어 대박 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아, 맞아. 네. 네. 머리 자르실 분들이나 강남 놀러 오시는 분들은 편하게 매장 오시고, 또 고민 있으면 오셔도 되고, 언제든지 이렇게 편하게 오셔서 머리도 자르시고 고민도 이야기하고 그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